전무후무 놀라운 혜택! 보람 시그니처와 엘지 가전이 드디어 손을 맞잡았습니다. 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누리고 우리 집 에어컨을 엘지 휘센 듀얼 에어컨으로 바꿔드리는 찬스! 더욱 놀라운 소식! 만기 시엔 내가 낸 돈 백 퍼센트 전액 환불까지! 내신 돈 일 원도 안 빼고 다 돌려받고 가전제품도 반납 없이 다 쓰고 일석이조 초파격 찬스!
야, 이럴 수가 있나요? 낡은 가전 목돈 들일 필요 없이 새 가전으로 싹 교체하면서 상조 이용도 크루즈 이용도 되는 보람 시그니처에도 가입되고, 그런데도 가격이 놀라지 마세요. 월 이만 구천 원부터 납입 만기 시 전액 백 퍼센트 환급 보장까지. 와, 정말 대단하죠?
더 남았습니다. 삼십 년 전통의 보람그룹만의 브이아이피 멤버십 혜택을 더!
보람그룹 멤버십이 되시면 기차 예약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기차 한 번 타던 백 번 타던 천 번 타던 무제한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혼자만? No! 동반 가족까지 몇 명이든 제한 없이 모두 다 동일 할인. 와, 대단하죠?
가입만 하면 가전제품을 먼저 받을 수 있나요?
당연하죠. 상조 서비스는 상조대로 누리시고 가전제품도 원하시는 것으로 고르기만 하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납입한 금액은 정말 백 퍼센트 다 환급해 주나요?
당연합니다. 우리 집 가전도 새 것으로 싹 교체하는 즐거움을 누리시면서 만기 시엔 내신 돈 전액 백 퍼센트 환불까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보람 시그니처의 오랜 노하우로 상조 서비스 꼼꼼하게 제대로 크루즈로 전환하시게 되면 동남아, 지중해, 알래스카 어디로든 원하는 스케줄대로 선택 오케이! 가슴속까지 시원한 희소식! 보람 시그니처 가입하시고 엘지 휘센 듀얼 에어컨이 우리 집에! 본인가요? 티비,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모두 다 엘지 가전으로만! 바꾸고 싶은 가전으로 고르기만 하세요.
장례 서비스 가입해놓고 안 쓰면 어떻게 되냐고요? 당연히 크루즈로 대체해 멋진 여행을 하실 수 있고요. 웨딩 등 다른 전환 서비스로도 얼마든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선택의 폭을 훨씬 넓게, 역시 믿을 수 있는 보람 시그니처죠?
왜 보람 시그니처인가? 강점 하나, 보람 시그니처와 엘지가전의 만남으로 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누리고 엘지전자의 에어컨은 물론 티비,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식기세척기, 공기청정기 무엇이든 골라 선택. 강점 둘, 보람그룹만의 멤버십 혜택과 전환 서비스, 코레일 기차 예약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기차 한 번 타든 백 번 타던 천 번 타던 무제한 할인의 혜택. 혼자만 너, 동반 가족까지 몇 명이든 제한 없이 모두 다 동일 할인. 크루즈로 전환 시 동남아, 지중해, 알래스카 어디로든 원하는 스케줄대로 선택. 여행 떠나고 웨딩 등 다양한 전환 서비스까지 전무후무 놀라운 혜택. 보람 시그니처와 엘지가전이 드디어 손을 맞잡았습니다. 상조 서비스는 상조 서비스대로 누리고 우리 집 에어컨을 엘지 휘센 듀얼 에어컨으로 바꿔드리는 찬스. 더욱 놀라운 소식! 만기 시엔 내가 낸 돈 백 퍼센트 전액 환불까지. 내신 돈 일 원도 안 빼고 다 돌려받고 가전제품도 반납 없이 다 쓰고 일석이조 초파격 찬스.
상조 이용도, 크루즈 이용도 되는 보람 시그니처에도 가입되고, 그런데도 가격이 놀라지 마세요. 월 이만 구천 원부터 납입 만기 시 전액 백 퍼센트 환급 보장까지. 와, 정말 대단하죠?
더 남았습니다. 삼십 년 전통의 보람그룹만의 브이아이피 멤버십 혜택을 더! 코레일 기차 예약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기차 한 번 타든 백 번 타던 천 번 타던 무제한 할인의 혜택. 혼자만 너, 동반 가족까지 몇 명이든 제한 없이 모두 다 동일 할인. 보람 시그니처의 오랜 노하우로 상조 서비스 꼼꼼하게 제대로 크루즈로 전환하시게 되면 동남아, 지중해, 알래스카 어디로든 원하는 스케줄대로 선택 오케이. 가슴속까지 시원한 희소식. 보람 시그니처 가입하시고 엘지 휘센 듀얼 에어컨이 우리 집에. 본인가요? 티비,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모두 다 엘지 가전으로만. 바꾸고 싶은 가전으로 고르기만 하세요.
상조 이용도, 크루즈 이용도 되는 보람 시그니처에도 가입되고, 엘지 가전, 내가 원하는 것으로 골라서 가져가시는 기회. 그런데도 가격이 놀라지 마세요. 월 이만 구천 원부터 납입 만기 시 전액 백 퍼센트 환급 보장까지. 와, 정말 대단하죠? 놓치지 마시고 빨리 상담 받으세요.